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암 환우들은 배변 문제가 정말 민감합니다. 특히 소변에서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소변색의 경우 산도, 혈액량에 따라 색이 바뀔 수 있습니다. 맑고 투명한 것이 가장 좋은 모습입니다. 피가 섞여 나온다면 적혈구 이상을 의심할 수 있으며 갈색을 띈다면 복용하는 약물이나 효소 결핍을 점검해봐야 합니다. 소변의 냄새는 탈수 정도, 지난 24시간 동안 먹은 음식 및 방광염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신장에서 제거된 노폐물로 인해 소변이 더 농축될수록 소변에서는 암모니아 냄새가 더 강해집니다. 간 기능이 저하된 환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소변에서 비정상적으로 달콤한 냄새가 나는 것은 조절되지 않는 당뇨병으로 인해 소변의 포도당 수치가 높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소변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 불편한 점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린다는 것인데요. 정상인의 경우 평균적으로 하루 6회에서 8회 소변을 봅니다. 잦은 소변의 원인은 과민성 방광, 카페인, 요로 감염, 방광염, 양성 전립성 비대증, 당뇨병, 특정 신경질환으로 인한 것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소변을 보고 싶을 때 소변을 봐야 합니다. 소변을 참으면 방광이 과도하게 팽창할 수 있는데요. 환자의 경우 화장실 패턴을 기록하면 일상에 방해받지 않는 계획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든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소변이 마렵다면 최소 3시간 전에는 수분 섭취를 금지하고 커피나 녹차 등을 끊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한 가지 의심해 볼 것은 자세인데요. 흔히 고령 환자분들께서 전립선 비대증을 많이 겪으시지만 나이가 들면서 전립선뿐 아니라 관절이 변화되면서 척추 주위의 뼈들이 신경을 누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은 혈액순환, 림프순환의 장애에도 연관이 깊습니다. 특히 하체, 복부는 환자의 경우 순환이 많이 정체되기 때문에 온열요법을 적극 활용해 림프종이나 혈액순환 장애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척추신경 중 방광으로 가는 신경이 압박을 받아 소변이 많이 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요의를 느끼게 하는 것인데요. 휴식하거나 취침할 때 잘못된 자세를 반복하고 있진 않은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변을 너무 자주 보는 것도 문제지만 방광의 감각이 둔해지고 소변을 보는 주기가 눈에 띄게 길어졌다면 신경 이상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배변 활동은 간 기능과 장 기능 저하의 지표입니다. 정상적인 배변 활동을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중요한데요. 먼저 제대로 된 기준으로 구성된 식단과 활동할 수 있는 선에서 기초적인 운동은 꼭 병행해 주셔야 합니다. 또 수분 섭취와 장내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 스트레스 등은 일체 멀리하시는 기간이 필요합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무료 전자책 편집본을 활용하셔서 현재 상황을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